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 에디정입니다. 9월 11일 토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가을이 완연히 왔습니다. 가을이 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싱글들은 말이죠. 가을 할 거 없이 사계절 모두가 쓸쓸하고 외롭다고들 하십니다. 누군가를 만나야 될 텐데 말이죠. 막상 연락이 돼서 이렇게 만나면 말이죠. 또 마음에 안 든다. 뭐가 마음에 안 든다. 또 이러시고 말이죠. 어떤 분은 또 이렇게 또 마음에 드는데 또 갑자기 너무 오바를 해가지고 이렇게 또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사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기엔 그렇고 말이죠. 어쨌든 공개구혼 한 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그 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9월 18일 날 저희들이 남이섬을 간다고 그랬는데 말이죠. 파주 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쪽에는 뭐 입장료도 없고 상당히 분위기가 좋다고 합니다. 이 떠날 때서부터 파트너를 이렇게 정해줘 가지고 차 안에서 이렇게 함께 가시는데 말이죠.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날은 어쩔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또 그쪽에서 모이면 말이죠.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분을 만나게 해달라고 운영진에게 말씀을 주시면 말이죠. 그분들하고 함께 제가 집에 들어가서 조율을 해가지고 함께 이렇게 연락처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그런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립니다. 우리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는 우리 회원님들이 회비 조금 투자하면 말이죠. 가성비가 아주 정말 좋습니다. 이런 데가 없죠. 강싱파는 늘 이렇게 회원님들에게 편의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강싱파에서는 그러니까 파트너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크다는 얘기죠. 그리고 파라다이스 여행 동호회가 이미 카페가 출범을 하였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일정이 나오는데 말이죠. 이것은 사회적 조건에 따라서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이번 그러니까 금년 말쯤 되면은 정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활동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파주 쪽에 이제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 날 가죠. 그러니까 연휴 끝날 또 만난 유선을 해드릴 것입니다. 물론 법적으로 자유로워야 되겠죠. 이것 또한 또 어디에서 해야 될 것인지 저희들이 연구를 해가지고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회원님들 아무리 말이죠. 전쟁이 일어나도 사랑을 한다고 그랬죠. 지금 코로나 이 마스크만 철저하게 하고 다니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글쎄 모르겠습니다. 우리 딸내미가 이게 저 코로나 확진이 이게 돼가지고 말이죠. 같이 생활을 했는데 저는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격리 생활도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저 에디정도 이제 조금 있으면 본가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저 개인적으로 모든 일정을 마치고 말이죠. 이 역마살이 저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리 돌아다니고 저리 돌아다니고 말이죠. 근데 이제 안정을 찾아야 될 텐데 말이죠. 이제는 본가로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함께 생활하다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제가 이렇게 저의 생활도 이렇게 가을이 오니까 변화가 오는군요. 자연의 이렇게 변화에 따라서 인간의 생활도 이렇게 늘 변화가 있죠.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최고의 선은 최고의 행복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최고의 선과 최고의 행복이 이렇게 통합이 돼야 되겠죠. 우리 회원님들도 이번에 관광이라고 하지만 말이죠. 파트너를 정해드리는데 말이죠. 파트너를 제가 정해드리는 게 아니라 회원님들이 결국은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에 안 들으면 그 다음에 또 만남을 이렇게 가질 수 있도록 그 참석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렇게 주선을 해드릴 것입니다. 물론 아무런 조건 없이 말입니다. 그리고 공개구혼을 해드립니다. 남성이 그러니까 60년생이십니다. 62년생이십니다. 벌써 62년생이네요. 60살이신데 말이죠. 이분은 저희 후배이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마산 쪽이시니까 그쪽 대학에서 지금 교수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전공은 한문이십니다. 한문을 전공하고 계신데 말이죠. 이거 무슨 갓쓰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쩐지 저희 가끔 이렇게 모임에 선후배들 모임이 있으면 말이죠. 이상한 옷차림을 하고 오죠. 그러나 잘생겼습니다. 담배 술 안 합니다. 그리고 이 후배는 말이죠. 초혼이십니다. 그리고 사는 것도 넉넉하십니다. 부모님이 재산이 넉넉하셔가지고 물려받을 재산이 꽤 있습니다. 결혼을 하면은 말이죠. 일단은 독립을 하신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산이라 좀 접근성이 떨어집니다만 어쨌든 마산에 살고 계십니다. 우리 회원님들 좋은 만남이 되셔야 될 텐데 말이죠. 올 가을에는 저희가 토요일마다 만남 주선을 가끔 해드리고 말이죠. 또 가을이니까 말이죠. 관광도 해야 되겠죠. 지금 우리 지금 중년들은 한 80%가 지금 코로나 접종료를 지금 마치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큰 부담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만남 주선을 법의 제한을 받지 않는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관광도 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해드리겠습니다. 강싱파 에디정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빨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은 눌러주시고 또 추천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싱파 에디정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시옵소서. 감사합니다.